뭐야, 뒷사람이 죽냐? 삥 너무 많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삥 줄여, 삥 줄여. 이 방은 괜찮을라나? 오늘 또 재밌는 방 찾아봐야죠. 솔직히 전방은 재미가 없어.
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. 제한 시간 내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.
아까 저 건복도 수비 때 안 오지, 공격 때 눈도 안 가지. 뭔가 좀 재미가 없었어. 오른쪽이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좋다. 공격이 약간 밀릴 것 같다 이거. 아, 오늘 숲 렉 있더라고요. 렉 많으신 분들은 저 유튜브로 넘어와 주세요. 렉이 좀 있더라고요. 네? 네. 아야. 샘핑 타이밍 지렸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뭐야, 이분 왜 뒤돌아서 시작하지? 아, 오늘 30kill 하나 좀 뽑고 싶은데 말이죠. 이러면 안 돼. 샘핑을 이상하게 하네. 오, 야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6시구나. 이따 이제 저녁 되겠네. 오케이. 재밌는 방 생기겠다, 많이.
와, 갈뻔. 뭐야, 바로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예측 못한 곳에 사람이 많네. 와, 이건 뽀록샷이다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야, 나이스. <laughs> 내 뒤에 한 명이었구나. 우리님이었네. 꾸레이. 봐봐, 봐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잘한다. 공격 오늘 약간 이기는 날인가? 어제 지고 갔는데 말이죠. 그래, 이러다 보면 또 빡세지겠지. 이제는 이럴 때는 딴 거 없습니다. 그냥 무조건 유튜브 각을 목표로. 그게 남는 거야. 유아각이 미래다. 예? 누적배 스나였어? 아니, 그리고 요새 제가 너무 질겜 마인드라서 그런가 이럴 때 그냥 솔직히 막 죽을 때도 많잖아요. 스페셜 포스가 너무 안 떠 요새. 약간 스페셜 포스를 좀 노려야 될 것 같아. 이러다가 원래 올해 겨울 전에 스페셜포스 모음집 6번째 6탄 만드는 게 목표였거든요 원래. 지금 한 아직 20개도 안 될 거야 아마. 복귀하고 나서 그 작년 말부터인가? 그래갖고 다 해가지고 아마 지금 20개도 안 될 거예요. 10개 조금 넘을 건데 아마. 레드님 어서오세요.
한 4, 50개는 만들어야 딱 한 영상이 만들어지거든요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거기서 이제 진짜 너무 별로, 그러니까 스페셜포스 했는데도 좀 별로인 게 있어. 스나로 하나 잡고 윈체로 이제 3명 잡고 뭐 이런 거 좀 멋없게 잡는 거 많아요. 막 스나 5발 4발 놓치고 상가한테 삥 하는데 전진 못하죠? 가만하? 건들 건들 건들. 나는 왜 자꾸 저기 레이니즘 형님이 자꾸 왜 병아리 형님일까? 병아리 형님처럼 보일까 왜? 아닌가? 그 옷만 똑같으신가? 계급도 비슷하신 것 같은데. 왜냐면 그 병아리 형님이 아이디를 바꾸셨더라고요. 영국 코드명을. 조용히 몰래 깨마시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지금 방송 보고 계시다가 아차 싶으셨으면 개추. 어? 뭔 빙이야? 뭐야, 뒷사람이 죽냐? 아, 뭐 적빙이구나. 제 방송만 렉 걸려요? 아, 삥 좀 그만 먹자 제발. 삥 좀 줄여. 삥 너무 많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삥 줄여, 삥 줄여. 한 번 더 와주세요. 한 번. 야, 형님 개피신데도 계속 싸우시는 모습 인정합니다.
몇 핑 드셨어? 검. 와, 검 다, 다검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 뭐야. 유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7500냥 감사합니다. 이거 뭐죠? 아까 그 multi-kill save? 감사합니다. 검이 갑자기 많이 와. 아, 죄송합니다. 또, 오, multi-kill. 디핑지기 했어. 따봉. 그분 소식 있으신가요? 웰컴님? 놀랐잖아요, 형님. 깜짝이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늘 제 인터넷이 약간 그거 있나? 렉 있나?